안녕하세요, 또자입니다. 오늘도 평소처럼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그때 보이는 저작권 침해 신고? 분명히 제가 가져온 사이트에서 무료 배포 음악이라고 했는데 믿을 수 없어서 화면을 내렸다가 다시 보았지만 근데 이거 진짜구나. 들어가서 살펴보니 AdRev for Rights Holder라는 곳에서 어블룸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소유권 주장이라니!
제 도움을 받고 이제 뭐, 어, 뭐, 아, 되게 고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는 카페에서 나오는 음악이 조금씩 들려서 저작권에 걸릴까봐 걱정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저작권 침해 신고가 들어왔어요.
그런 고맙다는 칭찬을 들으면서 좀 그런 계기를 가지게 되셨군요. 그러면은.
분명히 무료 배포 음악이었는데! 하지만 혹시나 제가 가져온 음악이 무료 배포 음악이 아닐 수 있으니까 음악을 받은 사이트로 다시 들어가 보았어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무료 배포 음악이 맞더라고요. 무료 배포 음악인데 저작권 침해 신고가 들어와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소유권을 주장하는 회사가 어디인지부터 찾아보기로 했어요. 인터넷에 AdRev for Rights Holder를 검색했더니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 회사로부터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으셨더라고요. 구글에 검색해보니 AdRev라는 회사가 뜨더라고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광고 회사가 떴어요. 음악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콘텐츠 소유자, 저작권 보유자, 브랜드 및 제작자를 지원하는 곳이어서 저작권 신고에 대한 이의 제기를 하기로 했어요. 다시 유튜브 스튜디오로 돌아가서 이의 제기를 눌렀어요. 이의 제기를 하기 전 이 세 가지 항목이 아닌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모두 해당되지 않아서 계속 진행했어요. 무료 배포 음악이기 때문에 공개 도메인을 선택하고 공개 도메인에 대한 자세한 설명. 이제 내용을 적는 부분입니다. 일단 무료 배포 음악이라고 적혀있는 사이트를 입력하고 이 링크에 들어가 보면 위에 쓰여진 출처를 밝혔을 때 어블룸 음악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사용한 음악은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라고 입력했어요. 그 후 아래쪽에 있는 세 개의 항목을 꼼꼼하게 읽어준 뒤 세 개의 네모 박스에 체크합니다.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그리고 서명란에 채널 이름이 아닌 자신의 본명을 적습니다. 적은 내용을 한 번 더 꼼꼼히 읽은 후 제출합니다.
Four to six weeks later.
다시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니 저작권 침해 신고가 없어졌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서 확인해보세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 영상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